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사회적 고립 문제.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종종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이 단절되면서 심각한 고통을 겪습니다. 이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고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구조적 문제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조직 스토킹의 범위가 매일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심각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. 조직 스토킹의 정의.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조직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. 피해자는 가족 친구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끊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 심리적으로 더욱 고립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. 이러한 괴롭힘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과정에서 함께 감정이입을 한 이들이 상습적으로 가해자로 등장하게 됩니다. 주변에서의 괴롭힘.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공공장소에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속삭임이나 조롱의 대상이 되곤 합니다. 죽어라, 꺼져라 와 같은 상스러운 욕설은 말할 것도 없고 어린아이들조차 가해자로 나설 수 있습니다. 이는 개인의 존엄성을 심각하게 해치는 행위이며 이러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고통받게 됩니다. 사회적 고립의 심각성. 가족과의 단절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칩니다. 일반적으로 가족은 가장 큰 지원망이 되어야 하지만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가족과의 유대가 끊어지면서 극심한 외로움에 직면하게 됩니다. 이러한 고립은 피해자가 심리적 안정을 찾는 데 큰 장애물이 되며 결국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가해자의 특수성과 확산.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지리적, 인종적 경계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동네의 주민들은 결속력을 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면서 이는 미국, 유럽 등 해외에서도 비슷한 양상으로 나타납니다. 큰 공원이나 공공기관에서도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발언이 나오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우리 사회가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방증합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